수십억 원대 횡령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최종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대법원이 특정 경제범죄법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이만희 교주에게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한국교회의 신학을 짊어질 기독교 소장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국교회가 나아갈 미래 방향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신구 세대 간 소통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서울기독대학교 손원영 교수에 대한 이단성 조사를 마무리하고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교회협의회 WCC 이안사우카 총무대행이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를 입은 한국교회에 위로의 서신을 보냈습니다. 사우카 총무대행은 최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를 비롯해 예장통합총회 등 네 개 회원교단에 서신을 보내고 깊은 조의를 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수십억 원대 횡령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최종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대법원이 오늘 특정 경제범죄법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이만희 교주에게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거주하는 곳으로 알려진 경기도 가평의 평화의 궁전. 이만희 교주는 한때 이곳에서 신천지 이인자로 불린 김모 씨와 함께 생활했습니다. 현재도 신천지 피해 가족들이 신천지에 빠진 자녀들을 돌려보내라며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이곳은 대구 신천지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이만희 교주가 대국민 사과를 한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만희 교주는 이 건물을 지으면서 오십억 원이 넘는 신천지 자금을 횡령한 혐의를 받아왔습니다. 신천지 자금 약 오십이억 원을 빼돌려 토지 매수비와 건축비로 지출했다는 의혹과 함께 평화의 궁전 행사에 사용할 배를 구입한다는 명목으로 신천지 자금 일억 삼천만 원을 전달받아 개인 용도로 사용했다는 의혹도 받았습니다. 또 이만희 교주는 자신의 행사 경비를 지원하도록 신도들에게 지시해 신천지 자금 약 일억 구천만 원을 건네받았고 신천지 유관단체인 에이치더블유피엘 소유의 후원금 약 이억 원도 자신의 쌈짓돈처럼 썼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법원이 이 같은 이만희 교주의 경제 범죄에 대해 유죄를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은 특정 경제범죄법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이만희 교주 상고심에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앞서 법원은 이만희 교주에게 교인들이 낸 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해 범행 수법이 좋지 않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횡령 혐의 외에 업무 방해죄와 건조물 침입죄도 확정됐습니다. 행사를 추진하면서 신천지 대신 허위의 다른 단체 명의로 행사계획서를 제출해 시설을 이용하고 사용 허가가 취소됐음에도 신도들을 동원해 시설을 무단 점거한 혐의입니다. 법원은 이만희 교주와 신도들의 행위가 시설을 불법적으로 침입한 데다 관리자 측의 정당한 업무를 방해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이만희 교주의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만희 교주는 신천지 집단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급증하던 이천이십 년 이월 방역당국에 제출한 신도 명단 일부를 고의 누락하고 거짓으로 시설 현황을 제출했다는 내용으로 기소됐습니다. 대법원은 현재는 법이 개정돼 일반 자료 제출 거부 또는 은닉 등의 형사처벌이 가능하지만 사건 당시에는 형사처벌 규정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았다며 소급 처벌은 불가능하다고 무죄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한국교회의 신학을 짊어질 기독교 소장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생각을 나눴습니다. 이들은 한국교회가 제대로 갈 수 있도록 고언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데 의견을 함께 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 내 삼사십 대 소장파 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는 교회 내 젊고 새로운 목소리를 발굴하고 소장학자들끼리의 친교회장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소장학자 십여 명은 이박 삼일 동안 심과 교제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한국교회 미래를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소장파 신학자들은 먼저 소통의 부족을 가장 아쉬워했습니다. 교회와 사회, 교회와 신학자, 교회 내 세대 간, 심지어는 교회와 교회 간에도 소통이 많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학자들은 원활한 소통을 위해 적극적인 듣기를 강조했습니다.
적극적인 듣기는 어, 정말 의지가 없으면 되지 않을 그런 작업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지와 알아차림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감수성이 있어야 되는데.
세대 간 불통을 아쉬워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특히 온라인 문화로 인해서 아이들은 그 문화 속에 휩쓸려서 빠르게 변화되는 문화 속에 적응하면서 살고 있는데, 어른들은 아예 그쪽으로는 전혀 경험이 없으시기 때문에.
교회가 사회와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결국 시민사회에서 소외될 것이라는 우려도 나왔습니다.
철학이 됐든 역사가 됐든 윤리학이 됐든 문화학이 됐든 여성학이 됐든 뭐든 간에 어, 확, 이렇게 확 그 물꼬를 터서 적극적으로 교류하지 않으면은 여기는 점점 점점 게토화 될 것 같고.
하지만 무엇보다 신학자들의 배경이 한국교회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데 공감을 이뤘습니다. 신학자들 역시 한국교회 구성원인 만큼 건전한 비판에 초점을 두자는 겁니다.
스스로 신학자가 교회 일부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네, 우리의 소속이 어디에 있고, 종교적인 소속이 어디에 있고, 우리가 어, 속해 있는 공동체가 뭐고, 여기.
신학자들은 다양하고 형식 없는 나눔을 통해 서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발견하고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전체 교인수 감소폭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장통합총회 동계위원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교인수는 이백삼십오만 팔천구백십사 명으로 이천이십 년보다 삼만 사천다섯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십일만 사천육십육 명이 감소한 수치에 비해 감소폭은 줄었지만 교인수 감소 추세는 피하지 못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통계위원회는 감소 추세가 이어질 경우 이천삼십 년에는 이백만 명 선이 무너져 백팔십오만여 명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서울기독대학교 손원영 교수에 대한 이단성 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감리회 이단대책위원회는 오늘 손 교수의 이단성과 관련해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경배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손원영 교수의 이단성 논란과 관련해 혐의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감리회 이단대책위원회는 손원영 교수를 소환해 의견을 청취한 뒤 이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감리회 이단대책위원회가 손 교수의 이단성 여부와 관련해 혐의 없음 결정을 내림에 따라 손 교수를 둘러싼 이단 논란도 잠잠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손원영 교수가 이단성 시비에 휘말린 것은 지난 이천십구 년 성탄절 즈음 한 사찰에서 강의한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당시 손원영 교수는 성탄절을 앞두고 태고종 계열의 사찰인 열린선원의 초청을 받아 예수보살과 육바라밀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한 바 있습니다. 이 강의 내용을 빌미로 손 교수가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서울기독대와 일부 감리교 장로들이 이단성 조사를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감리회가 손원영 교수의 이단성을 심사한 이유는 손 교수가 감리회 소속 목사이기 때문입니다. 손원영 교수는 예수보살이라는 제목이 듣는 사람을 자극할 수 있지만 사실은 불교의 언어를 빌려 예수의 복음을 전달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불자분들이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궁금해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불자들의 언어로 소개를 하다 보니까 예수 보살이라고 하는 표현까지 굳이 쓸 수밖에 없었다.
손원영 교수는 다종교 사회를 살고 있는 만큼 다른 종교와 평화롭게 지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손 교수는 조금 더 겸손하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세계교회협의회 WCC 이안 사우카 총무대행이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를 입은 한국교회에 위로를 보냈습니다. 사우카 총무대행은 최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를 비롯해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등 네 개 회원교단에 서신을 보내고 깊은 조의를 표했습니다. 사우카 총무대행은 기록적인 폭우로 많은 사람이 실종되고 부상당한 것은 큰 비극이라며 하나님의 치유와 은혜, 축복이 있기를 기도한다며 연대의 뜻을 표했습니다. 평화통일연대가 광복 칠십칠 주년을 맞아 성명을 발표하고 대외 대북 정책에 대한 국민 합의를 제안했습니다. 평통연대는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삼 개월이 지난 지금 대북 대외 정책이 요동치고 있다며 단절된 남북관계가 언제 충돌이 일어날지 모르는 위험한 관계로 변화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평통연대는 이어 윤석열 정부는 탈북, 살인어부 북송 사건 등을 통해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을 범죄시하고 있다며 대북 정책에 대한 국민 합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평통연대는 마지막으로 국제관계의 거대한 변화로 국가의 운명이 바뀔 수도 있지만 국민의 통합된 힘과 지혜로운 정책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한다며 신냉전 시대 결의의 힘을 하나로 모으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선교한국 대표 이대행 선교사가 오는 팔월을 끝으로 대표직에서 물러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선교한국 간사로 시작한 이대행 선교사는 지난 이천십 년 대표에 취임했습니다. 이대행 선교사는 선교사로 사역을 하다 길을 잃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역자들을 돌보는 새로운 사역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대행 선교사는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비자발적으로 철수한 선교사가 많다며 이들의 새로운 사역을 응원하는 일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나사렛대학교가 오늘 천안시청을 찾아 시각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한 나도 투게더 챌린지 점자 명함 일 호를 전달했습니다. 나도 투게더는 나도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권과 알 권리 보장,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 함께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점자 명함은 점역사의 도움을 받아 직접 제작했습니다. 나도 투게더 챌린지는 나도 투게더 홍보 판넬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나사렛대가 백 장의 점자 명함을 무료로 지원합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예장합동 여수노회 학생지도부가 지역 청소년들을 초청한 가운데 투데이즈 집회를 열었습니다. 스물여덟 차례에 걸쳐 진행된 경남 기독교총연합회의 미스바 성회가 순복음 진주초대교회 성회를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예장합동총회 여수노회 학생지도부가 여수지역 청소년들을 초청해 투데이즈 집회를 열었습니다.
아, 학생들 이제 영성으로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이 땅의 미래이고 또 교회의 미래인 청소년들을 영적으로 깨는 목적에서 우리 연합 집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집회는 교회여 일어나라라는 주제로 학생지도부장 정명선 목사가 기도회를 이끈 가운데 여수 다음 세대를 섬기는 모임이 찬양으로 함께했습니다. 경남 기독교 총연합이 주최한 미스바 성회가 순복음 진주초대교회에서의 성회를 끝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에 팔 일오 성회에 모두 함께 참여하셔서 경남의 기독교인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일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경은 목사는 미스바 성회의 성공적 마무리에 감사하며 오는 십사일에 열릴 팔일오 성회에도 경남 지역 교회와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고신대학교가 총장배 전국 태권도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태권도 대회는 오는 십육일까지 진행하며 품새 개인전과 복식전, 단체전과 함께 격파 경기가 열립니다.
우리 대학이 개최하는 전국 태권도 대회는 케이티에이 성인대회로 매년 사천 내지 오천 명의 선수가 출전하는 국제적인 대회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한편 고신대학교 총장배 전국 태권도 대회는 대학 태권도의 활성화에 중추적 역할을 해왔습니다.
전능신교 피해대책위원회가 오는 십칠 일 보은군청 앞에서 전능신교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합니다. 피해대책위원회는 전능신교 집단이 충북 보은군 일대에 부동산을 대거 매입해 시장을 교란하고 있다며 문제를 제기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한신대학교와 오산시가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한신대 강성영 총장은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오산 시민들과 오산시의 발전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가 광복 칠십칠 주년 메시지를 발표하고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정부의 모든 역량을 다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기총은 광복의 감격을 한국교회와 함께 나누며 역사를 기억하고 소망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교회 평신도 지도자협회 삼십사 대 대표회장에 이강욱 장로가 취임했습니다. 이강욱 장로는 평신도들의 연합활동에 힘을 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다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수도권을 중심으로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호우로 인한 추가 피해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칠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